네, 2022년 3월 고1 모의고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2번 문장이고요. 이 문장은 글의 맨 첫 문장인데 지금 주제를 나타내고 있는 주제 문장입니다. Face-to-face interaction is uniquely powerful and sometimes the only way to share many kinds of knowledge from the simplest to the most complex 라는 문장이네요. 지금 보도록 할게요. Face-to-face interaction 이라고 하면요. 우선 face-to-face, 대면이란 뜻입니다. 대면. 대면이란 뜻이고 interaction은 이제 상호작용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대면 상호작용은 is uniquely powerful. 지금 잘 보시면요, 여러분. 일단 동사가 비동사 나오고 있고요. uniquely 하면은 이제 여기에서 부사로서 유례 없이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부사는 여러분 뭘 수식을 해주죠? 그렇죠. 부사는 동사, 형용사, 문장 전체, 또 다른 부사 이런 식으로 수식을 해주는데 여기에서는 powerful이라는 형용사를 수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강력한이라는 형용사를 수식을 해주고 그렇다면 형용사가 여기서 끝이 날까요? 그렇지 않죠. 지금 형용사가 수식을 해주는 게 또 있습니다. 바로 이 뒤에 있는 only, 지금 way를 수식을 해주고 있어요. 명사인 way를 수식을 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례 없이 강력한 방법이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sometimes the only way, 그리고 때로는 the only way, 유일한 방법이다 라고 해서 여기에 있는 the only도 이런 식으로 way를 수식을 해주고 있습니다. 일종의 분배 법칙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보자면 대면 상호작용은 유례 없이 강력한 방법이고 때때로는 유일한 방법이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To share many kinds of knowledge. 지금 뭔가를 공유할 방법이라고 해서 뒤에 있는 to부정사도 마찬가지로 way를 수식을 해주고 있네요. 여기 있는 to부정사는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이죠? 그렇죠. 뭐뭐 할, 뭐뭐 하는으로 해석이 됐으니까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많은 종류의 지식을 공유할 방법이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from A to B라고 하면 해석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A to B라고 하면 A부터 B까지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최상급 나오고 있네요. 가장 간단한 것에서부터 the most complex, 가장 복잡한 것까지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문장 같은 경우에는 주어를 해석하고 그냥 뒤에서부터 쭉 올라와 주시면 돼요. 대면 상호작용은요, 가장 간단한 것에서부터 가장 복잡한 것까지 많은 종류의 지식을 공유하는 지금 유례 없이 강력한 방법이자 때로는 유일한 방법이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 문장이었습니다.
네, 35번입니다. Mild stimulants commonly found in tea, coffee, or sodas possibly make you more attentive and thus better able to remember 이라는 문장이네요. 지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문장은요, 어법으로 나오기 굉장히 좋아 보이는 게요. 자, 여러분, 이 문장의 동사가 어떤 걸까요? 그렇죠. 제가 지금 다 묶어놓고 표시를 해서 당연히 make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지금 아무것도 묶여지지 않은 상황에서 그냥 보면은 그냥 가벼운 자극제는 발견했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항상 이야기하지만 문장이라는 건 주어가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어디까지가 주어인지를 꼼꼼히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mild stimulant 하면 이제 가벼운 자극제입니다. 여러분, 가벼운 자극제. 가벼운 자극제인데 지금 여기서 commonly는 일단 흔히라는 뜻이고요. 여기에 과거 분사라는 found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있는 과거 분사는요. 앞에 있는 mild stimulant를 이제 꾸며주는 아이인데 자, 자극제는요, 여러분, 발견하는 주체일까요? 아니면 발견되어지는 대상일까요? 그렇죠. 가벼운 자극제는 지금 여기에서 발견되어지는 대상이고요. 해석상으로는 충분히 능동인지 수동인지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그 동사가 지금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판단을 해서 목적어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해주시면 돼요. Find는 지금 무엇 무엇을 찾다, 발견하다라는 뜻의 타동사인데 뒤에 목적어가 있나요, 없나요, 여러분? 그렇죠. 목적어가 없는 것만 보아도 아, 얘가 지금 수동이구나. 그래서 과거 분사기 때문에 목적어가 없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벼운 자극제인데 어떤 가벼운 자극제냐면 차, 커피 또는 소다에서, 그러니까 탄산음료에서 흔히 발견되는 가벼운 자극제는 possibly 아마 make you 지금 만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Make는 여러분 여기서 몇 형식 동사로 쓰였나요? 그렇죠. 5형식 동사로 쓰였고요. 지금 you 목적어 more attentive 목적격 보어로서 형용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너로 하여금, 당신으로 하여금 더 주의 깊게 만들 것입니다. And 그리고 thus, thus 무슨 뜻이죠, 여러분? 그렇죠. 따라서라는 뜻입니다. 이거 thus의 뜻을 굉장히 좀 헷갈려하는 친구가 있던데 지금 꼼꼼히 꼭 외워두세요. Thus, 따라서 better able to remember 라고 하는데 지금 여기에 있는 better able to remember는 어디서 나온 걸까요? 그렇죠. 이것도 여러분 마찬가지로 병렬 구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make 그리고 make에 따른 목적격 보어가 사실 attentive가 목적격 보어 1번, able to remember이 지금 make에 따른 목적격 보어 역할을 하는 아이 2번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로 하여금 더 주의 깊게 만들고 따라서 너로 하여금 더 잘 기억할 수 있게 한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 아이였습니다.
항상 병렬이 어디가 어디가 병렬인지를 꼼꼼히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형용사가 이런 식으로 병렬이 되고 있는 문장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한 번만 정리를 하고 가도록 할게요. 차, 커피 또는 탄산음료에서 흔히 발견되는 가벼운 자극제는 너를 더 주의 깊게 만들고 따라서 지금 더 잘 기억할 수 있게 한다라는 문장이었습니다. 네, 39번입니다. On a practical level, the night sky helped past generations to keep track of time and create calendars, essential to developing societies as aids to farming and seasonal gathering. 이 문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중요한 어법이 몇 개 나오는데 한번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On a practical level 하면은 이제 practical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이제 실용적인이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실용적인 수준에서 the night sky, 밤하늘은요, 도왔습니다. Past generations, 지금 과거 세대들이요, 뭔가를 하도록 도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선 help는요, 여러분 여기서 지금 무슨 동사로 쓰였나요? 그렇죠? 지금 준사역 동사로 쓰였습니다. 지금 준사역 동사 help가 가진 성질을 잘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준사역 동사 help는 지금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능동일 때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써도 되고 아니면 동사 원형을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수동일 때는 pp를 항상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과거 세대들이 keep track of 하면은 이제 무엇 무엇을 기록하다라는 뜻인데요. 과거 세대들은 지금 기록을 하는 주체죠, 여러분. 과거 세대들이 기록을 하는 주체이기 때문에 지금 두 개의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능동이기 때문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지금 to부정사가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과거 세대들이 to keep track of time, 시간을 기록하는 것을 도왔습니다. And create calendars, 그리고 달력을 만드는 것도 도왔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네요. 결국에는 지금 목적격 보어가 to부정사로서 1번, 그리고 목적격 보어가 2번으로서 지금 to create가 나오고 있는데 to부정사가 지금 앞에 있는 and 병렬이 되면서 to가 생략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help에 따른 목적격 보어 1번, 목적격 보어 2번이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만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용적인 수준에서요, 밤하늘은 과거의 세대들이 시간을 기록하고 그리고 달력을 만들도록 도왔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Essential to가 나오는데요. 이 사이에는 우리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는 여러분 생략이 될 수 있다는 걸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Which was essential. 이는 필수적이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Essential이요. 전치사 to랑 같이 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지금 여기에서는 전치사 to랑 같이 왔고 전치사 to이기 때문에 지금 뒤에 동사 원형 develop이 아닌 전치사 to여서 developing이 왔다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이는 필수적이었습니다. 뭐 하는데 필수적이었냐면 지금 사회를 발전시키는데 필수적이었습니다. As aids. Aids라고 한다면 이제 명사로서 이제 보조 도구라는 뜻이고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전치사 to와 함께 자주 와요. Aids to 뭐에 대한 보조 도구냐면 farming and seasonal gathering이라고 해서 지금 farming 하면 이제 농업이죠. 농업. 농업과 그리고 seasonal gathering. Seasonal 하면 이제 계절에 따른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gathering 하면 수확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농업과 계절에 따른 어떠한 수확의 보조 도구로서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찬찬히 다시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실용적인 수준에서 밤하늘은 과거 세대들이 시간을 기록하고 그리고 달력을 만들도록 도왔고 이는 농업과 계절에 따른 수확의 보조 도구로서 사회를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 필수적이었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 문장이었습니다.